보실 말씀 로마서 11장 1절에서 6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리고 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아멘. 네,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 예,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로마서 11장 1절에서 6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사랑의 하나님, 그죠? 사랑의 하나님의 모습 그랬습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을, 하나님을 찾지 않은 이방인들을 찾게 하셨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묻지 아니한 이방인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랬습니다. 이방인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 그리고 복음을 거부했던 유대인들, 그들에게는 종일토록 손을 내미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이다. 그랬죠? 자, 오늘 이제 11장을 시작하는데요. 우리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로마서 8장에서 성도의 견인, 로마서 8장의 주제는 성도의 견인이다. 하나님께서 한번 붙잡으시고 택하신 백성들은 절대로 놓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한번 붙드신 백성들은 반드시 구원으로 이끌어 가신다. 이것이 성도의 견인이었다. 그죠? 이제 그래서 로마서 5장에서 성도 구원의 확신교리, 그리고 6장과 7장에서 잠시 삽입구조로 6장이 이제 그러니까 율법을 폐기하느냐? 그러니까 뭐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얘기하는데 그럼 율법은 없다는 얘기냐? 지킬 필요 없다는 얘기냐? 이런 어떤 도전과 질문들에서 6장에서 답한다 그랬죠? 그렇지 않다. 율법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사람만이 율법의 의를 이룰 수 있다.
정말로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이것이 6장의 주제였고, 이제 7장은 이제 오늘부터 시작했는데요. 7장에서는 율법의, 그러면 율법의 역할이 무엇이냐? 율법의 기능과 한계. 율법으로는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행함으로 구원받을 사람들 없다. 이제 이렇게 쭉 얘기하면서 율법은 결국은 복음으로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율법의 역할이다. 이것이 7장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8장에서 5장에서 얘기했던 것을 이제 8장으로 연결시키는 거죠. 구원의 확신의 이유는 바로 성도들에 대한 견인교리다. 8장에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로마서 8장에서 성도의 견인 얘기하고 거기에 대한 설명이 바로 9장, 10장, 11절, 11장이었어요. 9장, 10장, 11장. 그래서 이제 그렇다면은 성도들을 견인하신다. 거기에 대한 근거가 뭐냐? 그것이 바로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을 반드시 구원으로 이끌어가신다. 이것이 이제 로마서 9장과 10장과 11장의 설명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로마서 10장에서 이제 이신칭의, 로마서 10장의 주제는 이신칭이에요. 그러니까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자, 그런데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했습니다. 예수님을 거부했고 복음을 거부해서, 자, 그렇다면 그렇게 해서 구원에서 제외되었는데, 자, 그러면은 완전히 이스라엘을 버리셨느냐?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버리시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11장 얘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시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쭉 하는 거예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첫 번째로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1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 백성들은 택하신 백성, 하나님 백성은 택하신 백성을 버리지 않는다. 버리셨느냐? 이 버리신다라고 하는 것이 포기하다, 포기하다, 쫓아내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번 택하신 백성들을 버리시거나 쫓아내시거나, 그죠? 거절하시거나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모스서 9장 9절에서 이런 기록이 나와요. 아모스 9장 9절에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채질을 하기를 곡식을 채질함같이 하려니와 그 알갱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채질이라고 하는 것은 흔드는 거예요. 채로 친다는 얘기죠. 곡식. 그래서 알곡과 죽정이를 갖다가 분류하죠. 그래서 이제 채를 이렇게 치면은 바람에 죽정이는 날아가죠.
알곡만 남아요. 이게 이제 체질이지, 체질. 하나님께서 아모스에서 그렇게 예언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셨어요. 그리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하나님께서 흩어버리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련과 고난으로 밀어넣으셨다. 죄로 인해서 우상숭배하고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망했던 이유는 지금도 그런 얘기들이 조금씩 나오는데 인신제사, 몰록에게 제사를 지내는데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하고 그리고 어린아이들을 산채로 하나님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우상에게 바쳐요. 뭘로? 인신제사라는 그런 제도가 들어오기까지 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 유태인들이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해서 심판하셨고, 성경의 또 원리는 죄값은 반드시 심판받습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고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켜버리셨어요. 싹 흩어버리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런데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회개시키시고, 그리고 그 택하신 백성들은 반드시 8장에서 약속한 대로 로마서 8장 성도의 견인 때리셔가지고 두드러 패서라도 하나님께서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데려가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것이다. 버리지 아니하시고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안 버리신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남겨두셨다는 거예요. 남은 자들. 자, 우리 4절과 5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4절, 5절. 자, 시작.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셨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아멘. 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남은 자 7,000명 이렇게 얘기하죠. 남겨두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남은 자, 여기서 남겨두셨다라고 하는 것은 남기다, 보호하다 그런 뜻입니다. 남기다, 보호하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사야서 6장 13절에서 남은 자가 나오죠. 남은 자 사상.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싹 쓸어버려요. 하나님께서. 예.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싹 쓸어버리는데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는다는 거예요. 싹 베어버려요 그냥. 그런데 그루터기가 남아가지고 여전히 뿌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 그루터기가 다시 성장합니다.
남은 자를 남겨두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셨어요. 완전히 버리시거나 망하게 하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 안에는 남은 자 사상이 흘러요. 이렇게 노아의 홍수 심판 때에도 하나님께서 남은 자 노아와 그 세 아들, 그리고 세 며느리, 그렇게 해서 8명의 가족을 하나님께서 남겨두십니다. 그리고 그 세 아들을 통해서 다시 씨를 뿌리셨어요. 그죠? 끊임없이 사단이 역사하고 인간이 죄악 때문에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래서 멸망당해요. 성경 안에는 그렇게 쭉 남은 자들이 흘러요. 남은 자 사상이. 자, 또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그렇게 해서 멸망당합니다. 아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그러나 남은 자 7,000명이 있었어요. 그 남은 자 7,000명을 통해서 하나님께 또 인도하셨던 거예요. 남은 자. 자, 이것이 또 이제 5절에서 얘기하는 것이 바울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 시대에도 유대인들이 다 떠나버렸어요, 하나님을. 이런 상황 속에서도 바울 중심으로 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을 중심으로 해서 남은 자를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 남은 자들이 자, 유럽으로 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쫙 퍼져요. 그리고 그 남은 자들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까지 복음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남은 자 사상이 흘러요. 지금 오늘날에도 정말 이 시대에도 거의 꺼져가는 촛불 같아요. 지금 뭐 풍전등화, 그래서 지금 마지막 오늘 이 시대에 봐도 여러분들 교회가 교회 뭐 많은 학자들과 신학자들, 목회자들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성경 안에는 남은 자 사상과 남은 자 신앙이 흐릅니다. 종말 시대에 거의 다 꺼져가고 있어요. 또 말씀드리면 유럽 교회는 거의 문을 닫았어요. 미국 교회도 제가 볼 때는 5%도 안 돼요. 주일 성수 해서 그러니까 주일날 거의 90% 이상이 제가 20년 전에 10%가 안 된다고 했으니까 제가 자료를 봤을 때 주일날 그러니까 이제 제가 20년 전에 그러니까 2000년 초반에 본 자료에 의하면 미국 교회가 그러니까 주일날 주일 성수를 하면서 주일날 교회를 간다라고 하는 그 인구수가 10%가 안 됐다니까요. 지금 20년이 흘렀어요. 거의 5%도 그러니까 90%에서 95%가 주일날 교회를 안 가요. 미국 교회가. 지금 미국 교회도 거의 이렇게 지금 문을 닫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 교회도 1천만에서 지금 코로나로 한번 쫙 흔드니까 거의 뭐 대략적으로 30%에서 50%를 빠졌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30%, 50%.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서울에서만 만 개의 교회가 문을 닫았습니다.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져요. 그래서 어려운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남은 그루터기를 남겨두시고 한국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한국이에요. 마지막 시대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 한국교회 없어요. 뭐 일본이 무슨 일본 교회가 있습니까? 중국에 뭐가 남아 있습니까? 어디 뭐 동남아시아 어디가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오직 한국이에요. 한국. 하나님께서 통일과 함께 놀랍게 쓰실 것이다. 하나님께 지금 한국의 위상을 높이시는 이유가 다 있어요. 하나님 준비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께서는 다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남은 자를 주신다는 거예요. 남은 자. 그들을 통해서 다시 시작하십니다. 자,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세 번째. 자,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게 하셨다. 자, 다시 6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6절, 5절 6절, 5절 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은혜로 남은 자를 두시고 그를 통해서 구원받게 하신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서 은혜입니다. 은혜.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이 은혜라고 하는 것은 너그러움 그런 뜻이고 자비, 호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은 중단되지 않고 반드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 가신다. 그런 얘기예요. 자, 로마서 3장 27절에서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느냐? 있을 수 없느니라. 왜냐하면 오직 믿음으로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 구원받는다. 그래서 정말 이 시대 어려운 시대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예언서 선지자 이사야라든지 예레미야라든지 선지자들을 통해서 미리 예언하셨어요. 다 미리 예언하셨다. 그리고 성경 안에는 다시 말씀드리면 남은 자 사상과 남은 자 신앙이 흘러요. 마지막 종말 이 시대도 똑같습니다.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복음이 확장되고, 자, 그렇게 보는 거예요. 11시 품꾼, 품꾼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3시, 6시, 9시, 11시. 11시면은 6시간 차이가 나니까 우리 5시 품꾼이에요. 그러니까 1시간밖에 일을 안 해요. 하루 종일 일해가지고 한 데나리온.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돈으로 하루 종일 일해서 10만 원 정도 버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9시에 와도 10만 원, 12시에 와서 와도 10만 원. 오후 3시에 와서 한 3시간 일하는 사람도 10만 원. 그리고 우리 한국교회가 남은 자 11시 품꾼입니다. 5시에 왔는데 1시간밖에 일을 하지 않았는데 주인이 똑같이 10만 원을 주는 거예요. 그 열매와 그 대가는 똑같습니다. 자, 1시, 11시 품꾼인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때 추수꾼의 사역을 진행하는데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때 엄청난 성령의 역사를 하나님께 주시고, 그리고 복음을 씨앗을 뿌리게 하시고, 이 과정이 지금 남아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하나님께 주셔서 강력한 성령 역사를 통해서 쫙 택하신 백성들을 거둬요. 여러분들 지금 이게 성경의 약속이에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렵고 교회가 어렵고 위기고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 성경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때 깨어있는 백성들, 남은 자들을 통해서 씨를 뿌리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깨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택하신 백성들, 이렇게 졸고 있는 백성들, 유럽, 미국 교회, 그리고 전 세계 아프리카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통해서 추수하시고 수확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실 때 우리 대전제일교회가 정말 성령의 강력한 역사와 말씀의 역사를 통해서 다시 깨어 일어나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때에 하나님께 일할 수 있도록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다 주시는 거예요. 그때 딱 하나님께 붙잡히는 사람들은 기가 막힌 사람들인 거예요. 여러분들 연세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실 그날을 바라보시면서 여러분들 그것을 기대하시면서 우리 대전제일교회 정말 끝까지 승리하고 복받는 그런 복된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